일본 두 번째 공격 퀸힐호그 조합이고요. 자, 비행선 넣어가지고 독수리 타워방 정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9시에 퀸을 넣고요. 근데 이거 독수리 타워 정리해야 되는데? 어? 타카나가 여전하구나. 안쪽에 있는 임페가 날라갔네. 독수리 타워는 안 날라가고. <laughs> 자, 대공포 정리하고 이제 얼굴 만났습니다. 자, 이게 지금 힐러까지 얼려졌는데 그래도 뭐 방타가 때리는 건 없어. 다행히 아처타밖에 없어서 금방 잡고 오른쪽으로 가면 돼. 그리고 도둑고블린으로 홀 잡는 거네. 10마리 있죠? 투명도 2개 있고 12시에 아처 미리 넣어주고 도둑고블린 정리. 슈퍼월브 3개 들고 왔으니까 이제 벽 뚫어가지고 안으로 들어가 줘야 되겠다. 투석기방 안 뚫고 왼쪽 벽 투석기방도 열렸다. 자, 이제 도둑고블린을 요 8시 쪽으로 넣어야 되겠다. 위로 넣으면 이 정제수 쪽으로 간다. 10시 쪽에 있는 거. 자, 퀸 쪽에 분노 깔아가지고 퀸 잡습니다. 뭐 독수리 다 안 날라갔지만 아직 독수리 타가 반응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괜찮아. 자, 이제 슬슬 도둑고블린을 넣어서 홀 쪽 트랩 체크, 대폭 체크 됐고, 이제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7마리? 7마리 다 넣어가지고 투명 최대한 늦게 써주면은 홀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부 넣어. 아, 대포 잡고 넣어야 되겠다. 아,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호구 조금 넣어주고 법사 들어갔고, 자, 12시 쪽에 바바킹 투석기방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독수리 타방으로 호그라이더 가요. 월부가 들어가서 일단 임페방을 열어줄 거기 때문에 퀸 스킬도 있고 조금 더 정리 가능. 모놀리스만 좀 조심하면 돼. 자, 무적 썼고 바바킹 투석기 잡아줬어. 자, 여기다가 분노 한번 깔고 퀸은 스킬 있으니까 스킬 쓰자. 스킬, 퀸 스킬 쓰고 여기 분노 깔아. 호구 쪽에. 왜 안 깔아? 여유가 있네. 자, 이제 분노를 깔아가지고 방타 정리합니다. 나머지 호구는 뒤쪽에 방타에 넣어주고. 오, 타카나가 아까 비행선 초반에 약간 원하는 방타를 정리 못했는데 아주 침착하게 그래도 퀸일 잘했네. 도고로 홀 잡은 게 좀 컸다. 도고로 홀 잡을 수 있으면 잡는 게 개이득입니다, 여러분들. 투명 하나 남기고 완파 들고 옵니다. 일본 세 번째 공격 퀸힐라벌 조합. 퀸힐 장인 하데스. 일단 비행선 넣어가지고 모놀리스 정리합니다. 예티가 잡아줄 거예요. 아, 근데 유니콘이 아처터한테 받고 있어. 불쌍해. 유니콘 죽겠다. 아이고. 유니콘이 펫 중에서 가장 귀엽게 생기긴 했는데.
자, 월브로 8시 투석기방 열어줬고요. 자, 벌룬 검콩 체크. 일로 들어가려고? 뭐 분노마법타가 미리 발동돼가지고 아프진 않겠다. 바바킹으로 투석기방 정리하러 갑니다. 검콩 체크됐고, 박격포를 잡고 퀸이 멀티방으로 들어갈라나? 바바킹 스킬을, 아, 들어가겠다, 들어가겠다. 그리고 월브로 독수리 타방도 열고요. 얼굴 나왔다. 일단 너무 좋다 이거. 퀸이 이 멀티 석궁 다 잡을 수 있어. 월브 하나 더 들어간다. 아, 얼굴! <laughs> 아, 얼굴 터져서 월브가 얼려졌어. 아, 이 역시 라벌 신도 이거는, 아, 퀸일 신도 이것도 이거는 예측을 못했네. 자, 그리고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자, 분노마법타 또 발동됐는데 이제 아프지 않아. 뭐 석궁 하나밖에 없잖아. 힐러만 체력 잘 채워주면 돼. 자, 투명으로 한번 그래도 가려주고요. 벌론 추가 투입해가지고 <gasps> 빨콩! 자, 투명마법타 올리고 분노 깔고 이제 무적을 써야겠다. 한 번 더 올리고 무적. 아, 근데 투명마법타가 먼저 제거돼가지고 홀 한 번 더 올려야 되겠다. 자, 벌룬 뒤로 백! 분노 받고 홀 제거! 그렇지. 그리고 로챔 투입. 퀸은 살아있고 이제 분노를 로챔 쪽에 깔아. 헤드헌터 쪽에 깔아도 돼. 야야야야야, 퀸 잡아야 돼. 자, 헤드헌터가 바바킹 잡아주고 있고, 로챔 쪽에 분노 깔아서 퀸 스킬도 나갔고, 로챔이 분노 받으면 진짜 세거든? 자, 투석기도 금방 잡아내고요. 싱그림펜은 뭐 스킬 써서 바로 가서 어차피 디기가 살아있어가지고 마비 걸어주면 안 죽지, 안 죽지. 자, 퀸은 벽을 쳐도 어차피 제 할 일을 다 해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뭐 하루종일 벽 쳐도 상관없어. 자, 디기로 마비시켜가지고 싱글을 잡아주면은 완판을 들고 옵니다. 1번 마지막 공격. 투명 7개가 있는 라벌입니다. 투명 7개는 뭐야? 일단 자이법사로 대포를 자르려고 했는데 박격포한테 맞아가지고 오른쪽 법사가 죽었어. 이 벌룬 한 개 더 넣어라. 자이법사를 또 넣네. 자, 작업장까지 잘라주고 투명으로 가리고 벌랭. 히로야가 요런 전략을 좀 쓰긴 하는데, 야, 여기서 슈법한다, 슈법. 야, 배틀드릴 슈법. 투명으로 방타를 앞쪽에 있는 걸 다 가려버리고 안쪽으로 배틀드릴 넣어가지고, 야, 이거 잘하면 이거 오른쪽에 있는 투석기도 가능한 것 같은데, 아, 위로 가네, 슈법이. 슈법아 밑으로 투명! 아, 위로 가네. 한 번 더! 아, 안 돼? 아, 이거 슈법이 좀 똑똑했으면은 오른쪽 투석기까지 싹 가능한데.
너무 아쉽네. 자, 그리고 이제 퀸하고 바바킹 넣어가지고 용파트 합니다. 투명 아직 하나 남았어. 퀸 체력이 없어가지고 톡 건들면은 잡을 수 있겠다. 전혀 무섭지 않은 퀸이야. 90짜리인데 뭔가 5레벨짜리 같은. 일로와 일로와. 자, 그래도 두 방이나 때렸어. 근데 때리면 뭐해. 유니콘이 체력 채워줄 텐데. 자, 월브 넣어서 임페까지 정리하려고 합니다. 위에 내전탑이 나와가지고 퀸이 멀티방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다. 야, 얼굴 나왔다 근데. 아, 슈미도 나왔는데? 자, 라벌은 이미 돌아가고 있고요. 근데 얼굴은 다 잡았고 밑에 바바킹이 붙들고 있어. 퀸이 멀티 잡아냈고 홀 한 번 더 안 올리고, 아, 토네이도가 나왔네 근데. 자, 그래도 최대한 무적 늦게 써서 라바가 이동하니까 여기 또 벌룬 넣어줘야 된다. 자, 퀸은 위쪽으로 이동해서 내전탑 잡으러 가고요. 로챔도 들어갔습니다. 요 투석기 지금 스킬 써서 잡아냈어. 너무 좋다. 그리고 헤드헌터 넣어가지고 로얄 챔피언 잡으러 가는데 일단 근데 벌룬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 이거 안되나? 자, 나머지 벌룬 넣어주고 로챔이 살아있긴 한데 지상석궁이 로챔 계속 때리고 있어. 호그라이더가 지상석궁 때려주고 있는데 로챔 스킬 썼는데도 석궁, 오, 호그가 석궁 잡아줬다. 이러면은 완파지. 저 위에 있는 방탄은 디기 마비시켜주면은 금방이죠? 아, 뭐 말도 안 되는 또 전략을 보여준 히로야. 14대 11로 뭐 이변 없이 얼리 어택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